아, 벨몬트 가죠. 벨몬트 가죠. 벨몬트 가죠.
오케이. 일단 풀이네요. 다행. 드라이브 할 때 에스엠지 강화 뜨면 하세요?
저는 웬만하면 파파샤 들어요.
음, 라이딩 샷 갈기려고?
라이딩 샷도 있고, 자, 여기 팔 배요. 탄이 많으니까,
아.
예, 라이딩 샷 하면은 탄 소모가 확실히 심하고 장전할 때 좀 무방비되잖아요.
그죠.
그걸 좀 이제 줄이는 거죠. 탄을 많이 쓰면, 쓰니까. 밥이 하나 더 있네요.
특화총, 특화총 에이알 좋은 거 떠, 뜨면 그거 쓰고, 아니면 그냥, 아, 그냥 무조건 파파샷?
아니요, 안 써요, 저는. 네. 드라이브 할 땐 무조건 파파샤.
그럼 파파랑 뭐 들어요, 보통?
스크스 들죠?
디엠알, 스커트?
저, 저, 저 같은 경우는. 예, 스크스 딜로 찍어야 되니까.
아.
예를 들면 스크스 쏘다가 하나 누우면 가든가, 아니면 돌아다니면서 파파샤로 눕고, 파파샤 이제 차 버리고 뭐 내리고 스크스로 나머지 녹이든가, 뭐 그런 스타일.
사번에
근데 드라이버가 아쉬워요. 대회, 대회를 통해서 너무 사기라는 게 인정돼가지고 하향을 너무 세게 먹어가지고 이번 대회 진행하면서 차피를 세 번이나 낮췄어요.
아. 아, 맞아요. 버그나 좀 고쳐주고.
엔진, 엔진 소모도 너프 먹고 쿨 타임도 너프 먹고 너프 너무 세게 먹었어요. 이제 그래서 스쿼드에서 드라이버 못해요.
아, 그 엔진 소모 너프 먹었다가 다시 올라갔잖아요.
아, 돌아오긴 했죠. 육이었, 영 점 육이었다가 영 점 이로 다시 돌아왔.
네, 영 점 이로. 예.
지금 연료통 없으면은 중반쯤에 어? 왜 연료가 없지? 이러고 멈춰야 되잖아요.
맞아요. 그래서 연료 하나씩 꼭 들고 다니는데 연료가 안 뜨네.
근데 저는 드라이버 쿨 괜찮다 생각하는데 차 그렇게 빨리 터지게 해놨으면.
예, 그러니까 지금 백팔십 초 좀 긴 것 같아.
심지어 지금 그 뭐지, 바퀴 체력도 낮추잖아요. 드라이버 바퀴 체력.
네, 바퀴 체력 백팔십.
바퀴 금방 터져. 옛날에는 바퀴가 터진다는 걸 몰랐는데요. 너무 단단해가지고.
그러니까.
지금은 바퀴 그냥 다 바퀴 쏘니까 몬스터 트럭 보이면 바퀴 두 개만 터져도 못 움직이더라고요.
예.
근데 드라이버는 깐지죠.
그죠?
디바 공 보는 재미. 지금 버그가 좀 말이 안 되는 게 내 차가 앞에 소환되어 있는데 이, 내 차량을 누가 사용, 사용 중입니다. 뭔 개소리야? 이런 버그가, 그, 그, 그 버그가 있어요.
아, 나 아까 전에 그거 떴다니깐요.
아니, 내 차가 내 앞에 있어서 어, 차 피가 없네? 다, 다시 소환해야겠다 했는데 차량이 이미 소환 중입니다. 뭔 소리야?
그러니까.
이미 사용 중입니다. 이게 뭔 소리지? 이러, 이러고.
근데 아까 전에 허허벌판에서 차 뽑으려는데 자꾸 그거 떠가지고 내 차 누가 타고 있나 분명히 자기장 밖인데.
이러고 있었다니깐요.
안돼. 타니까 얼리 액세스 열면서 좀 많이 고쳤으면 좋겠어요. 얼리 액세스 소식 바로, 바로 열리는 거 알죠?
바로 열려요?
얼리 액세스가 바로 열린다는 건 아니고 얼리 액세스 소식을 바로 내일 두 시에 라이브 키면서 말해준대요. 언제 early acce, early access 하는.
아 그래요?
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 느리면 일주일, 빠르면 바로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얘네, 얘네, 얘네도 저번에도 그랬어요.
오.
글로벌 할 때도 여러분들의 인기가 너무 좋아서 계속 연다고. 그래, 그래서 한 달 넘게 열었잖아요.
아 맞아, 맞아. 저 전 전 베타 때 그렇게 했었다.
네, 맞아요. 아마도 이번에도 그럴 것 같은데 지금 인기 엄청 많아요, 슈퍼피플 진짜.
근데 이거
저 배우
한국은, 한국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은데 해외에서 지금 인기 장난 아니라서. 배고프다. 밥 먹어야겠다. 뭐 먹을까요?
아까 피자에 베라 먹었어.
피자에 베라.
빵에다가 이제 아이스크림을 얹어서 먹는 거네요.
아주 꿀맛이었습니다.
아이스크림 피자. 와. <laughs>
은표님 내려봐요.
어 앞에 적.
어디요?
왜죠?
앞에 적.
어디요? Ping ping ping.
이 번, 이 번.
뭐?
칠백 미터인데?
크리스탈 먹어.
저 차 타고 갈게요. 다버님 데리고. 타고 있어봐요. 차 있다 우리.
라이딩 샷 가능하죠?
어 저 그런 거 못하는데요.
삼 인칭 해요. 삼 인칭.
아 그런 거 못
이 게임 삼 인칭도 잘 맞아요. 다버님 제가 팔콘을 갖고 왔습니다. 제일 좋은 차.
팔콘 때깔보소. 아, 싸우고 계시는구나.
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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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 친구 찾아.
어.
어디, 어디서 뛰어왔어요?
친구 찾아, 친구 찾아.
밖에서 뛰어왔죠? 얘가 선두인가 보다. 혼자인 거 보니까.
예,
그 이 번, 이 번 저쪽에서 뛰어왔거든요 쟤는.
아, 이 번에서
네. 저쪽에서 일로 왔어요.
왠지 위험할 것 같은데.
왜 방금 뭐에 걸린 거지?
돌부리? <laughs>
뭐지? 밀밭 뛰는 것도 안 보이고.
근처에 아예 없는데?
어딨니 얘들아?
어.
네.
예, 그냥 들어가는 게 나을 듯?
여긴데? 여긴데? 방금 누워있다 누워있다. 봤죠 봤죠 봤죠? 헤일님 봤죠?
어?
뒤에 뒤에 밀밭.
못 봤어요.
여기 여기 밀밭 누워있잖아요.
아, 확인, 확인, 아, 확인, 확인, 확인.
왜 안 싸? 왜 안 싸?
아, 나 왜 안 나가지? 아니, 총, 아니, 총 안 나가지.
총 쐈다. 누구 하나 슈팅 쐈다.
집에서
이 번 핑 쪽에
이 핑에
또 텔 텔
있어요.
어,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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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.
텔 텔 텔 텔.
이번 핑 쪽 확인.
텔 어디지?
이번 핑 쪽 확인.
바로 앞에.
텔, 텔 잘랐고. 텔 기절 텔 기절. 몰라, 바로 나 가서 잡는 편. 집 안에 있나?
집 밖에 있었어요.
막 어딘가 있는데?
어 있어요. 이 층.
이 층 안에 있어요?
아, 안에, 안에, 안에.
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.
들어갔어요. 일로 들어갔어.
가자. 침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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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투.
침투, 침투.
끝 끝 끝. 붙었어 이미 붙었어 이미 붙었어.
어우. 아 잠깐만 얘 어디서
와요? 그쪽 와요? 테일님?
아니야, 아니야.
어 이 번 핑 쪽으로 빠졌어요.
안 와, 안 와, 안 와.
우리 리바 중. 아, 온다 온다.
온다, 온다. 차 뒤에. 나이스. 어 뭐야.
어 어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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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제 쪽 왔어요.
잠깐만 천천히, 천천히.
버텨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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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안돼.
이 번 핑 쪽에 있어요.
저 갈게요.
확인.
끝 끝 끝. 끝 끝 끝.
어 뭐야 폭. 아우.
바로 리바 중.
잠만요.
아 미친, 넌 뭔데? 넌 뭔데? 둘 이상 둘 이상.
어.
살릴게요. 연막이 없어요.
그냥 바닥에 버려드렸는데. 나이스. 와 깜짝 놀래라. 쟨 또 뭐야? 우리 드라이버 차 소환 안 되나? 지금 차 안 돼요 드라이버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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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 타 타 타 타 타. 가자 가자 가자.
샀습
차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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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오, 드라이버가 좋아 이럴 땐.
아 드라이버 짱이다 진짜.
아 드라이버 좋아 진짜 이럴 땐. 와. 오른쪽 오른쪽. 이거 먹어도 돼 이거 먹어도 돼 이거 먹어도 돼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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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
이거 뭐 이거
여기 좋다. 여기 좋다. 사람 여기 있다. 뛰어온다. 일 번 뛰어온다. 일 번 뛰어온다. 일 번 뛰어온다. 기절. 일 번 핑. 해묵혔다. 잠궈요 잠궈 잠궈.
데모 켰냐?
얘네 얘네
데모 켰냐? 행이냐 맞아라. 하나 오케이 하나 컷.
하나 도망갔고. 저 자리 좋거든요?
뭐야.
하나 잘, 하나 잘랐고.
역 역장 뭐야.
제가 잡은 거.
아.
집에서 났었는데 집에서.
집?
네, 집 쪽, 집 쪽. 집 쪽. 근데 나와야 됨. 이거 기절 컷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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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끝, 끝, 끝. 해병대 죽였어요. 다시 집 먹어야 돼요. 집 뺏겼으려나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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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여기 뒤에. 일 번 핑 뒤에.
어.
이 번 이 번 핑 뒤에도 있어요.
삼 번님 자리 너무 좋아. 삼 번님 자리 너무 좋아. 삼 번 핑 뭐예요? 어? 이거 뭐야?
저 유적지에 싸요 오른쪽.
못 달리겠다.
하나 잘랐고.
사 번 아래쪽.
여기 잘랐고. 여기 다 컷.
나이스.
이 번 이 번 쪽에서 쏴요.
살릴각 나오나?
이 번 쪽에서.
얘 뛴다.
아, 확인.
얘 서클 in한다. 한 번님, 제가 다 닦고 왔어요. 아, 자, 우리 드라이버 있어. 이거 드라이버 살려야 돼. 무조건 드라이버 살려야 돼. 무조건 드라이버 살려야 돼.
아.
드라이버 있어야 돼, 이거 우리.
아, 저거 못 잡은 거 에반데.
안 죽네. 저렇게 맞았.
제발! 나 죽어! 나 죽어! 나 죽어!
어? 왜?
드라이버 일어나! 드라이버 일어나! 연막 꺼져가지고. 어, 두 명 남았어. 두 명 남았어. 할만해, 할만해. 두 명이야, 두 명, 두 명. 여기, 여기. 일 번님 뒤로 가줘. 여기, 여기 삼 번님 드라이버 이거 한번 봐줘요. 드라이버. 돌아줘, 돌아줘, 드라이버.
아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나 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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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오케이, 나이스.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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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쟤 왜 안 죽어?
와, 존나 개핀데, 쟤. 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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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어.
쌈마 다운, 쌈마 다운. 하나 남았어, 하나, 하나, 하나.
하나 이 번 아래쪽에 있을 거예요.
끝.
오케이.
아무것도 안 보이지? <laughs> 좋았어요.
나 마이크 끄고 혼자 계속 얘기하고 있었네? 언제 껐지?